규칙과 대응 기초학습. 첫 번째 정육면체가 하나 있네요. 이번에는 두 번째 3개, 세 번째는 5개. 이랬을 때 네 번째는 몇 개가 있을까요? 7개가 있습니다. 자, 어떻게 알았냐고요? 네, 그려보면 이런 모양이 나오니까요. 그렇다면 13번째는 과연 몇 개가 있을까요? 또 그려볼까요? 네, 그러기에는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겠죠. 그래서 1, 3, 5, 7 이 수 안에 어떤 규칙이 숨어 있는지를 찾아보면 돼요. 네, 어떤 규칙이 숨어 있나요? 네, 2씩 커지고 있죠. 1에서 2를 더해서 3, 3에서 2를 더해서 5, 5에서 2를 더해서 7 이렇게요. 다른 방법도 있습니다. 이렇게 가로 2, 세로 2. 그래서 2 더하기 2를 하면 4인데 빨간색으로 표시된 저 부분이 겹치잖아요. 그래서 2를 빼주면 3이 된다는 것이죠. 자, 세 번째도 한번 해볼까요? 네, 세 번째 가로 3, 세로 3. 그런데 하나 겹치니까 3, 3, 6에서 1 빼면 5가 된다는 것입니다. 자, 네 번째도 4 더하기 4를 하면 8이고 거기서 겹치니까 하나, 1 빼서 7. 그렇다면 13번째는요? 네, 마찬가지 가로 13 더하기 세로 13 그리고 하나 겹치니까 빼기 2를 하면 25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25 표로 나타내면 순서와 개수, 첫 번째는 하나, 두 번째 셋, 세 번째에서는 다섯, 네 번째는 일곱, 그리고 13번째에서는 25. 일정한 약속으로 움직이는 것을 우리는 규칙성이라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 규칙은 어떤 규칙이었나요? 두 개씩 커지는, 증가하는 규칙이었었죠. 1, 2, 3, 4 순서가 하나씩 커질 때마다 개수는 두 개씩, 그쵸? 7, 9, 11, 25까지. 그렇다면 이런 규칙성에는 커지는 것밖에 없을까요? 네, 아닙니다. 이렇게 증가, 즉 커지거나 또는 삼각형, 원, 삼각형, 원처럼 반복되는 규칙도 있어요. 또는 삼각형이 마주보고 다시 처음으로, 그리고 또 마주보고 마치 거울을 보는 것처럼 대칭하는 규칙성도 있고요. 시계바늘처럼 12시, 3시, 6시, 9시.
규칙처럼 회전하는 규칙도 있습니다. 좀 더 복잡한 이런 삼각형에서 똑같이 생긴 애들이 반복해서 나타나고 있잖아요. 이렇게 반복과 닮음, 그쵸? 이런 것을 우리는 카오스 규칙이라고 하고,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이 삼각형 이름은 시에르핀스키 삼각형입니다. 네, 시에르핀스키는 이 삼각형을 처음으로 만든 사람의 이름이에요. 그래서 규칙성이란 것은 순서에 따른 약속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 규칙성 대체 왜 공부하는 거예요? 우리는 이 규칙성 공부하지 않아도 이미 우리 주변에서 쉽게 찾아보고 다 알고 있어요. 보도블록. 근데 이거 다 규칙성이 숨어 있는 겁니다. 똑같은 모양의 벽돌들이 어떤 특정한 순서에 따라 배치되어 있는 규칙이 있다는 것이죠. 또는 처마에서도 규칙이 숨어 있습니다. 어떤 규칙이 숨어 있나요? 똑같이 생긴 모양들이 반복되고 있죠. 이렇게 규칙성을 이용해서 우리 주변의 사물들을 만들어내는 이유는 이런 것을 보면서 사람들이 편안함과 마음의 안정감을 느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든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치킨 좋아하시죠? 자, 치킨 한 마리를 시켰는데 닭다리가 몇 개쯤 있어야 될까요? 네, 두 개가 있어야 돼요. 하나나 또는 세 개가 있으면 이상하죠, 그쵸? 치킨 두 마리가 있습니다. 다리가 그러면 네 개 있어야 되고요. 치킨 세 마리면 다리가 네, 둘, 넷, 여섯 개 있어야 돼요. 자, 이렇게 표로 나타내면 치킨과 닭다리의 수, 한 마리일 때 두 개, 두 마리일 때 네 개, 세 마리일 때 여섯 개. 네, 배고프죠? <laughs> 자, 이때 이 치킨과 닭다리에는 어떤 관계가 숨어 있나요? 치킨 한 마리에 다리가 두 개니까 곱하기 2. 닭다리의 수는 치킨의 수의 두 배가 된다는 것입니다. 두 양 사이에 어떤 약속이 되어 있는 관계를 우리는 대응이라고 불러요. 하나가 변하면 다른 하나도 그 규칙에 따라서 변하는 것. 대응. 대응하면 치킨, 닭다리. 이렇게 기억해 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